안녕하세요. 나 혼자 뽑다의 뽑짱입니다. 자, 오늘 뽑기 망 뽑기를 한번 도전해 볼게요. 음, 구독자분께서 뽑는 방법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라고 하셔가지고 설명을 하면서 한번 뽑기를 해볼게요. 근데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일단 시작합니다. 제가 하는 방법이에요. 그냥 저만의 노하우라고 해야 되나? 볼게요. 근데 요 앞에 있는 거가 좀 걸리니까 이거를 조금, 어우, 탑이 너무 높은데? 자, 일단은 뽑기는, 뽑기는 일단 탑이 중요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출구통하고 망이나 이런 거하고 높이가 맞으면 그 높이에 올리기만 하면 돼요. 출구통 위로. 물론 이제 다 아시는 거겠죠. 근데 그게 쉬운 건 아닌데, 음, 지금 같은 경우 두 발 꽂이를 꽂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엇갈려 잡으면서 당겨가는 거. 오케이. 두 발로 걸었을 겁니다. 저기 지금. 자세히 보시면, 아, 이거 보여야 되는데, 이게 지금 설명을 하려고 했다가 지금 놓쳤는데, 여기 하나가 한 발이 걸려 있죠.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하나가 걸려 있죠. 여기 요거, 요거에 손가락 들어가면 안 되는구나. 야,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야. 아, 이거 설명을 하기 위해서 지금 제가, 으아, 스카치 테이프가, 와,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자, 어쨌든, 어우, 요 하나가 지금 일로 나와 있고요. 그죠? 이쪽으로 삐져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하나가 지금 테이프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여기가 삐져나와서 옆으로 건 거예요. 그러니까 두 발로 걸쳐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끌고 간 거예요. 음, 그러니까 걸린 거죠. 두 발에. 이렇게 뽑는 방법도 있고요. 아, 시간이 없죠. 나오면 좋은데, 음, 지우개가 있으니까 무게 때문에 쉽게 나오질 못해요. 음, 자, 이것도 두 발로 그냥 끼려고 하는 거예요. 자, 꼈습니다. 이제. 아, 빠졌다.
꼈습니다. 이제. 아, 빠졌다.
아, 한 발이 빠졌어. 일단 탑이 되었고, 탑이면은 여기다 올라가기만 하면 쉽게 나올 수 있어요. 걸쳐서 이렇게 두 발로 끌고 가니까. 이해하셨나요? 자, 아, 이건 아닌데. 자, 이건 아닙니다. 놓칠게요. 그냥 끌고 갈 수 있으면 좋은데. 음. 자, 다시 두 발 꽂이를 보여드릴게요. 한 발을 꼈고 두 발 꼈죠. 자, 이 상태에서 누우면서, 야가 누우면서 들어오게. 아, 이제 반대쪽으로 통과, 어, 통과됐죠. 이거예요. 이게 두 발 꽂이예요.
아, 근데 반대쪽으로 통과, 어, 통과됐죠. 이거예요. 이게 두 발 꽂이에요.
걸치긴 했지만 살짝 아쉽게 됐지만 이렇게. 자, 이제 이쪽 편, 저쪽 편은 제가 안 보여요. 지금 이쪽만 보이잖아요. 근데 감으로 그냥 눌러보는 거예요. 이럴 때는. 그리고 다시 옆에 측면에 두 발 집게 각이 나왔을 때 한 발 꼈고 저쪽 뒤편에 껴있어요. 야, 왼쪽 거 하나만, 그쵸? 이제 들어갔죠? 들어갔고 저쪽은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두 발이 걸린 거예요. 그러면 엇갈리면서 끌고 갑니다. 저렇게요. 엇갈리면서 가는 거라서 일단 운전으로 뺀 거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가 하는 방법 중에 두 발 꽂이가 이거고요. 어, 또 방법이 있는 게 뭐냐면 작은 구멍이 있어요. 작은 구멍. 자, 이거 두 발 꽂이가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예, 이것도 두 발 꽂이 될 거예요. 최대한 밑으로 쫙 내려가서 얘가 걸어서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좁, 이게 산발이는 좁게 잡으면 벌리질 못해요. 아이고, 회수가 다 됐네. 자, 만 원만 더 해볼게요. 지금 두 발 꽂이 방법을 좀 살짝 보여드렸는데 설명이 잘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측면에서 두 발 집게를 잡아볼게요. 가능하면 측면에서 아, 이게 각이 안 나오네. 아하. 시간 돼서 그냥 가는 거고. 자, 지금 타이에 여기 구멍이 보이시죠? 거기에 딱 한 발을 끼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끼는 게 쉽지 않은 게 시간도 시간이 다 짧아가지고 이게 지금 들어갔으면은 낑긴 거거든요. 만약에 구멍이 타이가 저기 지금 머리가 없었으면은 낑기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탑이 있기 때문에 그냥 운전으로도 다 가능합니다. 탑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래서 출구통은 높이를 여러분들 잘 보시고 뽑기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뽑기는 어, 탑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망 뽑기는 탑이 중요합니다. 아우, 이게 이 친구가 지금 너무 꺾여가지고 음, 어, 박스 뚫어버렸었네. 와, 신박하네요. 운전으로 나온 겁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탑이 높으니까 출구통보다 높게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운전으로 넘기면 돼요. 이런 거는 굳이 막 어떻게 뽑으려 한 방법 없이 운전으로 하면 되는 거였고, 그 다음에 아, 이게 두 발 꽂이는 처음에 보여드렸고, 아, 근데 또 다른 거를 아, 할 만한 게 없는데 <laughs> 뽑을 만한 게 없는데요. 어, 잡을 만한 게 없어요. 자, 어쨌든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잘 이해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소신껏 제 마, 저만의 방법으로 알려드렸는데, 일단은 제가 망을 뽑아 놓고 빼놓고 설명을 드릴게요. 세워져 있을 때는 여기를 꼈을 때 이 반대로는 절대 잘 안 나와요. 여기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들어가도 여기까지만 그냥 들어가서 그냥 빠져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얘는 세워져 있는 게 누워 있을 때, 누워 있을 때 이 측면에서 이 측면으로 나올 수가 있죠. 그러면 오므려지면서 또 이게 두 발로 걸고 나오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똑같은 방법이에요. 서 있을 땐 절대 육각망을 잡으려 하실 때는 잘 안 되니까 누워 있을 때는 무조건 옆으로 두 발 집게를 쏙 한번 시도해 보시면은 가능성은 있고요. 그리고 음, 요런 타이 구멍 있잖아요. 이 타이 구멍에는 산발이가 하나씩 그게 쇠 굵기가 있-, 그러니까 점점 점점 점 굵어지잖아요. 끝에가 날카롭고, 그러면 야, 그 뾰족한 부분을 집어넣어 가지고 완전히 끼는 거예요. 껴서 낑겨서 그냥 낑긴 상태로 껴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요거에 발이 껴서. 그거는 이제 조금 뭐랄까 조준을 잘해서 끼야 되니까 좀 어려울 수도 있고, 만약에 산발이 높이에 어느 정도의 망이 있으면 운전으로 계속 움직이다 움직이다 움직이다가 한번 톡톡 건드려서 여기다가 한번 쑥 넣어보세요. 넣 들어가도 나오긴 나와요. 그런 경우가 있고, 사각망은 아까 얘기한 대로 이 작은 면 말고 이 넓은 면 쪽으로 산발을 넣었을 때, 넣었을 때 이렇게 해서 나오는 경우나 아니면 여기서 밑둥까지 아예 통과를 해가지고 걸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나오면 무조건 백 퍼센트입니다. 거의 백 퍼센트 확률은 위에서 아래로 완전 밑둥까지 잡아서 통과됐을 때 그거 완전히 베스트예요. 아까 얘기한 대로 출구통까지 가도 안 놔요. 놓을 수가 없어요. 이미 오므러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막 흔들어서 떨어뜨려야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뽑는 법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 대왕은 왕은 이건 뭐 쉬워요. 근데 구멍이 너무 크죠. 너무 크기 때문에 이런 거는 진짜 공략은 아예 밑둥까지 잡아서 빼야 공략이 쉬워요. 그래야지 쉽게 나옵니다. 이런 거는 그냥 헐거워서 빠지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부터 아예 아래까지 통과를 해도 아예 이렇게 걸어야 돼요. 얘는 그렇게 안 하면, 큰 거는 그렇게 안 하면은 아, 잘 안 나와요. 망뽑기 큰 거는 얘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처럼 투구통하고 탑이 어느 정도 높이가 맞아야 끌고 갔을 때 밀기, 운전으로 그냥 밀어버렸잖아요. 밀어버리거나 아니면은 출구통 거의 다 갔을 때 누르기로 해버리면 나오기는 해요. 그런 식입니다. 아무튼 제가 할 수 있는 망뽑기 설명 여기까지만 드리고요. 음, 요거 좀 잠깐 오픈 좀 할게요. 좀 부족한 면도 없지 않아 있을 거예요. 근데 뭐 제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써먹을 수 있으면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물론 다 잘 되는 건 아닙니다. 그냥 그렇게 한다, 그렇게 뽑고 있다, 뭐 그렇게만 설명을 드릴게요. 아무튼 음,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람, 댓글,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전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바이. 짱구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알람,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유.